아이가 나오고 이가 나오고.
아이.
근데 얘 왜 이렇게 좋아?
방비를 많이 내니까.
나는 귀찮으니까.
에이, 뭐 그렇게 찍어 시장을 언제 손 딱 다 놓치고 제때 제때 딱딱 하는 거야. 순간을 찍어야지. 그 어디 계속 포즈하고 뺏어 먹는 거야.
아, 다른 거야, 다른 거야. 저기 아까 앉아있고, 잠깐 앉아있고.
기억났어, 아빠 어딘지.
친이가 앉아있고.
애들이, 청년 애들이 금방금방 알아듣더라고요.
지역장님 수고하십니다. 오늘 일 인 시위하신 그 소감이라든가 옛날하고 조금 민심이 바뀌었다든가 그런 얘기가 있으면 좀 말씀 좀 한번 해주시고 앞으로 계획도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리시 지역위원장 강태성입니다. 오늘이 개천절입니다. 단군이 홍익인간 이념을 갖고 이 조선을 창조하신 이 그 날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문재인은 이 대한민국을 문을 닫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총을 맞고 불에 태워지고 그래도 아무 말 못하는 나라, 이런 나라가 됐습니다. 그런 대통령, 그런 문재인 누가 뽑았을까요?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 이 문재인이 하는 이 실상, 이 꼴을 꼭 기억해내야 됩니다. 짧게는 오천 원, 오천 년, 길게는 팔천 년 이상 내려온 이 대한민국을 이 문재인은 김정은의 아가리에 쳐 넣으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김정은의 사과, 그 사과에 가무판 듯이 아무 말 못하는 이 문재인 정권, 이거 어디다 써먹겠습니까? 대한민국 국민은 어디에 의지하겠습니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구리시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는 믿을 게 딱 하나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나라는 지켜나갈 수 없습니다. 북한에 꼼짝 못하고 중국에 꼼짝 못하고, 그럼 이 나라는 역사 속에 사라져버리게 된, 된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저 뒤에 있는, 앞에 있는 저 젊은, 젊은 청년들을 보십시오. 우리가 저 청년들을 위해서, 이 앞에 있는 저 어린 학생들을 위해서 우리는 이 나라를 지켜나가야 됩니다. 그러나 지금 이 문재인 정권은 오로지, 이 문재인은 오로지 김정은 아가리에 이 대한민국을 쳐넣으려고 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깨어나십시오. 분노하십시오. 구리시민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분노하십시오. 문재인에게 분노하십시오. 대한민국을 그냥 공산체로 넘겨줄 수 없습니다. 이 어린이 청년들에게 자유, 민주, 대한민국을 넘겨줘야 합니다. 분노하십시오. 구리시민 여러분, 분노하십시오. 문재인이 대한민국 국민을 총살시키고 화형시켜도 아무 말 못하고 있습니다. 구리시민 여러분, 분노하십시오. 다음은 당신 차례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총살당하고 화형시켰는데도 아무 말 못하는 이 문재인, 이게 대한민국 대통령입니까? 구리시민 여러분, 분노하십시오. 분노하십시오. 국민을 지키지 못하는 대통령, 대한민국 국민을 지키지 못하는 대통령, 이게 어디 대통령입니까? 문재인을 탄핵시킵시다. 대한민국 국민을 지키지 못하는데 이게 어디 대통령입니까? 문재인을 탄핵시킵시다. 학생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이 총살당하고 화형시켜졌습니다. 그래도 참아야 됩니까? 대통령을 왜 뽑아놨습니까? 국민을 지키려고 뽑아놓은 거 아닙니까? 그런데 대한민국 국민이 총살당하고 화형시켜도 가만히 있는 대통령, 김정은이가 사과했다고 아주 좋다고 말하는 대통령, 이게 대통령입니까?
아니죠.
분노하십시오. 청년 여러분, 분노하십시오. 이게 나라입니까? 많은 청년들, 많은 국민들 분노하십시오. 대한민국 국민을 지키지 못하는 이 나라의 문재인 탄핵시켜야 합니다. 많은 청년들을 지키기 위해서, 이 청년들에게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저희 우리 공화당이 길거리에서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 분노하십시오. 분노하십시오. 구리시 남양주 시민 여러분, 분노하십시오. 대한민국 국민이 총살시켜줘도 화형시켜도 꼼짝 못하는 이 문재인, 이게 대통령입니까? 탄핵시켜야 됩니다. 문재인. 분노하십시오. 대통령은 국민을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 이거 지켜내고 있습니까? 김정은이 말 한마디에, 김여정이 말 한마디에 무조건 감입한 듯이 무릎 꿇는 그 문재인 탄핵시켜야 합니다. 청년 여러분, 대한민국 나라를 위해서 분노하십시오. 다음은 당신 차례입니다.
죽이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대한민국 국민이 이렇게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총살당하고 화형시키고 이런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 분노하십시오. 대한민국 국민이 총살당하고 화형시키고 불태워졌습니다. 그러나 문재인은 아무 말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을 왜 뽑아놨습니까? 대한민국 지키고 국민 지키라고 뽑아놓은 거 아닙니까? 대통령은 아무 말 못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총살당하고 화형시키고 불태워졌는데도 이 문재인은 아무 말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대통령입니까? 구리 시민 여러분, 남영 시민 여러분, 청년 여러분, 분노하십시오. 대한민국 국민이 총살당하고 화형시켜졌는데도 아무 말 못하는 문재인, 분노하십시오. 다음은 당신 차례입니다. 당신이 죽어도 이 문재인은 대한민국 국민을 지켜내지 못합니다. 분노하십시오.
아이고, 고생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이런 나라가 됐습니다.
그래도 말이다.
네.
말씀을 해서 떠들어대고.
문재인 주사파 독재 정권,
그리고 뭐 하나는 자신들이 그렇게 힘들지는 않고 사과하는 놈은 가서 미안하다고 사과하는 거. 민주당 의원이나 청와대 새끼들이나 다 똑같은 놈들이야. 이번에 이번에 나오나 참 그 봤는데 진짜 말 이거 했대 소신 있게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대통령 새끼들 뭐 하는 거야?
분노하십시오. 구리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총살당하고 불에 타고 화형시켜졌는데도 문재인은 가만히 있습니다. 이게 대통령입니까? 대한민국 국민이 북괴군에 의해서 총살당하고 화형시켜졌는데 가만히 있는 문재인, 이게 대한민국의 대통령입니까? 다음은 당신 차례입니다. 분노하지 않으면 다음은 당신 차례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불에 태주고 화형시키고 불태워졌는데도 가만히 있는 문재인, 분노하십시오. 분노하지 않으면 다음은 당신 차례입니다.
나라가 나라가 아니야. 나라가
대한민국 청년을 위해서, 어린이를 위해서 우리는 이 나라를 지켜야 됩니다.
전부 다 좌파들만 꼴찌는 세상이야.
우리 시민 여러분, 분노하십시오. 대한민국 국민이 총살당하고 불에 태주고 화형시켜줬는데도 가만히 있는 문재인, 이게 대통령입니까? 문재인 탄핵시켜야 합니다. 대한민국을 지키, 대한민국 국민을 지키는, 지키지 못하는 문재인 탄핵시켜야 합니다. 분노하십시오. 지금 분노하지 않으면 당신은 다음 차례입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이 총살당하고 불에 태워주고 화형시켜졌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있는 문재인, 이게 대통령입니까? 문재인 탄핵시켜야 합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이 총살당하고 불에 타이고 화형시켜졌습니다. 그래도 가만히 있는 문재인, 이 문재인 탄핵시켜야 합니다. 대통령이 국민을 못 지키는데 문재인 탄핵시켜야 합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이 불에 타 죽었습니다. 총에 맞아 죽었습니다. 그러나 김정은이 말했다고 무조건 감사해야 하는 이런 문재인, 이게 나라입니까? 분노하지 않으면 다음은 당신 차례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을 지키지 못하는 문재인, 문재인 탄핵시켜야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총에 타, 총에 맞아 죽고 불에 타 죽었습니다. 그러나 한마디 말도 못하는 문재인, 이게 대통령입니까? 이게 대한민국을 지키는 것입니까? 문재인 탄핵시켜야 합니다. 분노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다음은 당신 차례입니다. 분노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다음은 당신 차례입니다. 오로지 북한에 넘겨주려고 오직 그 생각만 하고 있는 이 문재인, 분노하십시오. 그러지 않으면 다음은 당신 차례입니다. 오늘은 개천절입니다. 단군이 이 나라를 연 날입니다. 그러나 이 문재인은 이 나라를 닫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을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단군 마지막에 문재인, 이 나라가 다치고 싶습니까?
이 나라를 닫으려고 하고 있는, 대한민국을 닫으려고 하는 이 문재인, 청년 여러분 분노하십시오. 다음은 당신 차례입니다. 이 자유 대한민국 그냥 김정은한테 넘겨주긴 아깝지 않습니까? 이렇게 잘 사는 나라, 그 못 사는 김정은한테 삼 대 세계주의 독재정권 김정은한테 이 나라 그냥 주긴 아깝지 않습니까? 분노하십시오. 대한민국 국민이 총살당하고 파형시켜줬습니다. 그런데 아무 말 못하는 이 문재인 분노하십시오. 다음은 당신 차례입니다. 오늘은 개천절입니다. 단군이 이 나라를 연 날입니다. 홍익인간의 이념을 가지고 이 나라를 연 날입니다. 그러나 이 문재인이 이 나라를 닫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총살당하고 파형시켜졌습니다. 그런데 아무 말 못하고 있습니다. 이 문재인 탄핵시켜야 합니다. 대한민국을 지키지 못하는 대통령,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을 지키지 못하는 이 대통령, 이 필요합니까? 오로지 김정은 눈치만 보고 있는 이 김정은, 문재인, 문재인 탄핵시켜야 합니다. 대한민국을 지키지 못하는 이 문재인 탄핵시켜야 합니다. 오늘은 개천절입니다.
어디야?
단군이 이 나라 홍익인간 이념을 가지고 연 개천절입니다. 그러나 이 문재인은 이 나라를 닫으려고 했습니다.
야?
대한민국 국민이 총에 맞고 불에 타 죽어도 아무 말 못하는 이 문재인, 이게 어디 대통령입니까?
아니야?
이게 어디 대한민국의 대통령입니까?
버리라고? 너 뭐 있지?
문재인 탄핵시켜야 합니다. 직무유기죄로 탄핵시켜야 합니다.
빨리 쳐 지나오.
청년 여러분,
아, 고기야 동화군대 먼저인데.
대한민국 국민이 총에 맞아 죽고 불에 타 죽었습니다. 그러나 이 대통령 한마디나 했습니까? 다음은 당신 차례입니다. 이 나라 지켜야 합니다. 오늘은 개천절입니다. 그러나 이 문재인은 이 나라를 다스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빨리 와.
이 개천절이 내년에도 있고 후년에도 있고 천년 뒤에도 있기 위해서 이 문재인 탄핵시켜야 합니다.
어?
구리 시민 여러분, 중국하고 중공하고는 구분해야 합니다. 북한하고 조선인민민주주의공화국 구분돼야 합니다. 북한 주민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러나 조선인민민주주의공화국 김정은 정권은 꼭 타도해야 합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 남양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이 총에 맞아서 불에 타 죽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나 못하는 이 문재인, 아버지는 자기 자식을 지키듯이 대통령은 국민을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국민이 총 맞고 살해되는데도 아무 말 못하는 이 문재인, 문재인은 탄핵시켜야 합니다. 분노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다음은 당신 차례입니다. 분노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다음은 당신 차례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총에 맞고 불에 타 죽었는데도 아무 말 못하는 이 문재인. 국민들이, 청년들이 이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청년들이 많이 알고 있습니다. 이 개천절날 우리 공화당이 이렇게 떠드는 이유, 이 개천절이 천년 뒤, 만년 뒤에도 계속 가기 위해서 이렇게 떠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노하십시오. 구리 시민 여러분 분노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입장하신 애국자님들 감사합니다. 여기 댓글 달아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지역장 강태성 님께서 이렇게 고분등포 하신 걸 우리도 같이 뭐라고 소리 지르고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만 방송을 끄고요. 다음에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